저 미친 사람 깽가리 들고 왔어. 야, 보여줘봐 카메라. <laughs> 안녕하세요.
입시철이죠. 그래서 뭐 수시 쓰고 하느라 상당히 반 어수선하고 공부하기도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챌린지, 시끄럽고 어수선한 교실에서 효율적으로 집중할 수 있는 꿀팁 빠밤! 준비했습니다.
네, 저희가 이 교실을 직접 시끄럽게 한 다음에 아주 아주 과학적인 방법으로 집중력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그 집중력 테스트 하기 위해서 약간 그 교실에서 나는 일반적인 소리들 있잖아요. 그런 거 저희가 재현을 해보면서 구십 데시벨 이상 안 나오면 안 되는 걸로.
교실 에이에스엠알인가요? 시끄러운 교실 에이에스엠알
네, 그쵸.
입냄새 나요.
해보겠습니다.
네, 저의 첫 번째 꿀팁은 바로 외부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도록 노래를 겁나 크게 듣는 것입니다. 그러면 시끄러운 교실에서도 집중을 아주 잘할 수 있어요. 시작해볼까요?
아, 아, 잘 좋다.
아, 여기 있잖아!
야, 나도 머리 좀 말려줘.
아버님 머리
아니, 머리 말려줘.
여보! 탁, 탁, 탁.
골라줬어.
안녕? 안녕?
아!
끝났어요?
네. 왜 이렇게 잘해?
아니, 너무 시끄러운데? 두 번째 꿀팁. 제가 이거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때까지 써먹은 아주 입증된 방법인데요. 순간 숨을 참으면서 근육에 힘을 빡 줬다가 푸는 동시에 바로 책을 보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빙, 빙의하는 것 같은데? 접신 아니야, 접신.
똥 싸는 거 아니야?
선생님, 제 똥, 똥 싸요, 똥.
하나, 둘, 셋, 넷. 이바라지
누나 마라탕 먹으러 가자. 누나 맘스터치 가자.
이렇게 하면 신고 들어오지 않을까? 아, 끝, 끝, 끝!
끝, 끝.
아, 네.
네, 여러분, 저는 지금부터 상쇄 간섭이라는 걸 이용해서 그 합성파를 제가 분석을 할 거예요.
동일한 진동수와 진폭을 가졌으나 다른 위상을 가진 소리를 목소리로 직접 내거나 주변 사물들을 이용해서 파동을 다 억제시켜버리는 거예요.
그걸 이용해서 제가 한번 집중을 빡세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진짜 또라이구나.
그럼 반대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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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음, 시작해주세요.
뭐야, 안 돼, 안 했어. 안 해, 방해 안 해도 돼.
왜 정신분열하고 이게 페일인데.
왜 페일이 나와?
일 라운드 못했어?
일 라운드 더 못겠어.
네, 여러분, 제가 시끄러운 교실에서 집중할 수 있었던 방법은 그 떠드는 친구들이나 뭐 시끄러운 친구들을 설득하기였는데요. 근데 제작자가 이딴 식으로 소음 낼 거라고 말 안 했잖아. 야, 누가 교실에서 색소폰을 불어 요즘? 저 미친 사람 꽹과리 들고 왔어. 야, 보여줘봐 카메라에. <laughs> 여러분, 꽹과리 들고 왔어요. 이걸 설득을 어떻게 해? 암튼 설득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들아, 우리 얘들아 우리 학생이니까 지금은 공부를 하자.
조용히 하자.
라고 어떻게 해, 이 사람들한테. <laughs> 지금 공부해야 될 텐데 막 너희 떠들고 그러면 안 돼. 혼나. 아! 야, 이거 도망 나갔어. 아, 진짜. 너희 구월 목표는 잘 봤니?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뭐라고, 뭐라고, 여보세요?
아니, 얘들아, 좀 말려. 야, 조용히 해라!
야, 이제 우리 현이 말 들어보자.
얘들아, 우리가 지금 늦었잖아, 시간이.
응?
위 학생들 공부하고 있잖아.
뭐가 들려?
지금 시간 야자 시간인데 이렇게 떠들고 그러면 되겠니?
우리는 우리는 예대야. 우리 예대야.
우리
우리 음악 연습해야
어,
우리 그거
돼!
우리 음악 연습해야 돼.
아. 어?
국악 예대야.
왜 얘네들이 자습 와가지고 이러고 있어?
얼마나 했어?
클리어. 사실 어떤 수단에 의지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나약한 발상이에요. 정신력을 발휘시키는 연습을 꾸준히 해야 됩니다. 바로 저처럼 말이죠. 가시죠.
야, 내가 감기 걸렸어.
방탄소년단 안무 진짜 멋있더라.
아!
아, 더러워.
아니,
쟤들 나봐봐.
오.
맞지 맞지. 여기 아니야? 아니구나.
우와, 이거 봐, 우와. 우와.
쟤들 나랑 전화기 놀이 하자. <laughs> 아요.
아! 아!
왜 이렇게 잘해?
이거 얘가 이걸 잘해요.
얘 연습해왔어.
오케이, 끝!
아, 미친 거야?
아니 얘가 잘해. 솔직히 몇 개 빼고는 진짜 에바였던 거 알죠 다들?
음.
그러면 여러분이 말한 그런 쓸모없는 거 말고 조금 <laughs> 진짜 이제 유용하고 이제 실현 가능성 있는 그런 걸 한번 얘기해 볼까요?
가을이고 하니까 너무 덥지만 않으면 저 같은 경우는 그 귀마개 꽂고 그 위에 후드를 이렇게 뒤집었으면 소리를 최대한 적게 어, 방해받을 수 있다는.
저에게 온전히 집중하기 위해서 좀 어려운 문제를 풀었어요. 수학 나형 이십일 번, 삼십 번 같은 거. 이게 너무 어려우면 일단 나, 내가 그 문제를 모른다는 것에 빡쳐갖고 좀 더 몰입할 수 있거든요, 그거에.
아,
음. 그럼 시끄러운 게 하나도 안 들리고 그 문제만 파고들 수 있어요.
스톱워치를 틀어놓고 자기가 공부한 시간만 재는 거예요. 그럼 이제 객관적인 시선에서 내가 집중을 했나 안 했나를 판단할 수 있어서 농땡이 안 피고 집중을 할 수 있습니다.
그거 멈춰놓고 농땡이 피면 어떡해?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죠.
나는 그 방금 제가 설명했던 그거 진짜 애들 거랑 섞여가지고 좀 너무 재미처럼 된 것 같아. 난 진짜 진짜 그 방법 너무 내가 이랬어?
<laughs> 충격.
나, 내가 이랬으면 방송 내보내지 말아잖아. 너무 충격적인데?
뭐 이런 거 말고도 여러분만의 집중하는 방법이 있으면 여기 밑에 댓글에 꼭 한번 공유해 주시고요. 추석 맞이해서 집중해서 맛있는 음식 많이 많이 먹고
방송 되세요.
건강하게 되세요.
안녕. 안녕.
하나, 둘, 셋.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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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볼은 나의 친구.
나의 친구. 아.